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매일매일 맘편한 AI ETF KOMP 한 주씩 구십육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KOMP 칠십 번째 시간 이제 Kensho 닷컴 자료를 갖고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Kensho 회사의 트레이드마크는 이렇게 되고요. 어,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Kensho Where Data is Everything 이라고 대문짝하게 우리를 반겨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Kensho 닷컴에 있는 자료들을 하나하나 분석하고 Kensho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그리고 쉽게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Kensho는 사람들이 사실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도움이 되는 놀라운 도구를 만듭니다. Kensho에서는 에스앤피 글로벌의 세계적 수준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사실 기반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선도적 AI 및 러-, 머신러닝을 연구, 개발 및 구현합니다. 딥러닝 음성 인식부터 전사. 전사라는 거는 음성 인식을 하고 나서 글자로 바꿔주는 과정을 전사라고 합니다. 전사부터 고급 시각화, 개체 인식, 최첨단 검색 및 AI 기반 연구 플랫폼에 이르기까지 Kensho 팀은 복잡한 데이터를 실행 가능한 통찰력과 질서를 부여합니다. 우리 제품은 에스앤피 글로벌을 지원하고 에스앤피 글로벌 고객들에게 혁신적인 솔루션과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복잡한 데이터, 무질서한 데이터가 실행 가능한 actionable insight and order를 부여함으로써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물론 이것이 데이터의 옥석을 가리는 것도 결국 사람의 안목에 달려있다고 하, 하긴 하지만 예전과는 조금 더 발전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희 KOMP와의 여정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KOMP 백 주로부터 시작해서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KOMP의 CNRG, HAIL을 같이 추가하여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는 KOMP, CNRG, HAIL에 FITE, ROKT, SIMS를 추가해서 Kensho 관련된 ETF 여섯 개를 꾸준히 시장의 출렁임과 상관없이 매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십육 일째 어, 여덟 시에 체결한 가격대로, 아, 주문한 가격대로 체결이 안 돼서 열 시 반에 바로 가격을 수정해서 체결했습니다. KOMP 같은 경우는 육십구 점 사칠 불 거의 초반에 샀죠. 근데 깨고 일어나 보니까 많이 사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큰 문, 뭐 상관하지는 않고요. 오늘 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더라고요. 어, 종가는 육십육 점 칠 불, 손익단가 오십이 점 사구 불, 잔고는 백구십육 주입니다. Kensho 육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시작은 정해지지 않았다. 내가 시작하는 때가 출발점인 것이다. 천천히 삶을 즐겨라. 너무 빨리 달리면 경치만 놓치는 게 아니다. 어디로, 왜 가는지도 놓친다. 에디 캔터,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